VIX 지수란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매 거래일마다 계산되는 지수의 한 종류입니다. VIX 지수는 1993년 로버트 웨일리 교수가 매매에 있어서 변동성의 중요도가 커짐에 따라 변동성을 측정하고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기 위해 개발했습니다. 우선 VIX 지수의 의미에 대해 살펴볼까요? VIX 지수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 상장된 S&P 500 지수 옵션의 향후 30일간의 변동성에 대한 투자자의 심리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VIX 지수가 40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한 달간 주가가 40%의 등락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 투자자가 많음을 의미합니다. VIX 지수가 높다면 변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가 높으며 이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불안하다는 것을 의미하기에 VIX 지수를 공포지수라고도 합니다. 2020년 3월 COVID-19의 발발로 VIX 지수는 최대 85를 기록했고 2008년 8월 리먼 브라더스 파산으로 VIX 지수는 89를 기록했습니다. VIX 지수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VIX 지수는 현재 거래되고 있는 S&P 500 옵션 가격을 이용해 구한 옵션의 내재 변동성을 바탕으로 계산됩니다. 내재 변동성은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산한 역사적 변동성이 아닌 미래의 변동성의 추정치입니다. 내재 변동성은 현재 거래되고 있는 옵션 가격이 합리적인 옵션 가격이라고 가정하고 특정한 옵션 가격에 기반이 되는 변동성을 역으로 계산해 구합니다. VIX 지수는 거래되고 있는 S&P 500 지수 옵션을 활용하여 내재 변동성을 구한 후 30일 만기 기준으로 변동성을 환산하여 계산됩니다. 일반적으로 VIX 지수가 20 이하라면 과매수 구간으로, VIX 지수가 40 이상이라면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VIX 수치 그 자체를 판단하기보다는 상승, 하락, 횡보 추세를 파악하는 데 이용하면 더욱 유용합니다. 일반적으로 VIX 지수는 증시와 반대로 움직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VIX 지수가 상승하는 시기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VIX 지수가 하락하거나 안정세를 보이는 시기에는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VIX 지수가 상승하는 시기에는 매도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매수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에 투자자들은 VIX 지수의 추세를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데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